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두보식품 국산 깐녹두 1kg, 싱싱함 가득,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19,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맛있는 녹두 요리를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녹두, 라이스그린 대깐녹두 2kg. 건강한 식탁을 위한 선택. 부드럽고 맛있는 녹두로 든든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피부 자극 없이 깨끗하게 비플레인 녹두 약산성 클렌징폼으로 맑고 건강한 피부를 만나보세요. 43% 할인된 가격으로 녹두의 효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2위입니다. 엉클탁 소 깐녹두 500g. 한 개가 14% 할인되어 5,980원에 깐녹두로 더욱 간편하게 건강한 녹두 요리를 즐겨보세요. 맛있는 녹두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2024년 햇 곡물, 전남 함평에서 온 100% 국산 토종팥, 검은콩, 녹두를 만나보세요. 무농약 인증을 받은 건강한 곡물로 1L 넉넉한 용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믿을 수 있는 품질의 토종 녹두로 맛있는